말씀을 마무리하려고 그래요. 편지 마무리가 23절에서 24절이 있는데 그냥 읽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화평과 아울러 믿음을 겸한 사랑이 형제들에게 있기를 원한다. 지금 감옥에 갇혀있는 사람이 여기 자유롭게 있는 너희들에게 화평이 많이 있기를 원한다. 더 큰 믿음을 갖기를 원한다. 더 큰 사랑의 수고를 할 줄 아는 그런 사람이기를 원한다. 마지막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순전하게 사랑하는 모든 자들에게 은혜가 있기를 원한다. 순전하다, sincere하다고 하는 그런 말은 섞이지 않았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예수님을 말 그대로 순수하게 100% 그렇게 사랑하는 그런 자들에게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, 은혜가 뭡니까? 죄와 범법 가운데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자신의 아들을 보내주시고 십자가에서 그분이 피를 흘려 죽으시고 다 이루었다 말씀하실 때 우리의 모든 죄들이 순식간에 다 사라져버린 이와 같은 은혜, 이 은혜뿐만 아니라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로 공동상속자로 만들어 주셔서 하늘에 우리를 위해서 모든 영적인 복을 쌓아주신 이와 같은 게 하나님의 은혜 아니에요. 이 은혜가 예수님을 일편단심으로 사랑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영원 무궁토록 있기를 원하노라. 아멘. 이런 말씀으로 마치거든요. 그래서 사도 바울이 가르치는 그 화평, 사랑, 믿음의 원리를 성령님의 능력 안에서 순종적으로 적용하게 될 때 우리 성도들에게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화평이 넘칠 것이라고 믿고요. 우리의 상황이 어떠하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하늘의 모든 영적인 복을 받은 사람이에요. 이것을 늘 기억하고 어려움이 있고 고통이 있고 힘든 일이 있을 때 하나님의 은혜와 화평 가운데 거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